볼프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당신은 지금 회사를 파악하는 일이 쉽지 않기 때문에 적지 않게 고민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여기에서 우리가 연구개발 부문에서 일어나는 상황에 대해서 당신에게 설명하고자 합니다. 저는 연구개발 그룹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작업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프리미엄과 슈퍼와 같은 신제품을 개발하고 기존 제품인 스탠더드를 개선합니다. 신제품 개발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제품에 대한 충분한 연구개발 투자가 이루어졌지만 오십만 달러의 추가적인 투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삼십이 년부터 시장 출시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제품의 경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연구개발이 요구됩니다. 슈퍼의 출시를 위해서는 총 이백만 달러의 연구개발 투자가 필요한데 지금까지 전혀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당신이 매년 집행하는 슈퍼의 연구개발 투자가 누적되어 총 누적 금액이 이백만 달러에 이르면 슈퍼의 양산이 가능합니다. 초과된 연구개발 투자는 제품의 기본 가치를 높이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시장에 출시가 이루어진 후에도 제품들에 대해서 품질 개선을 위해서 투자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각각의 제품들에 자금을 분배할 수 있으며 만약 새로운 특색을 개발하거나 제품의 신뢰성을 제고하는 데 자금을 사용해야 한다면 보다 세부적으로 특정하여 배분할 수 있습니다.